여러분께서 힘을 잘못 쓰는 경우가 뭐냐면 우리 손 있죠? 손의 힘을 좀 많이 쓰는 거예요. 여기 우리 손목 있는 이 부위가 힘을 많이 쓰다 보면요, 우리가 이제 헤드를 통제하기 시작해요. 그러면은 힘이 들어가서 여기서 오기 전에 미리 풀어서 맞추려고 이렇게 힘을 주신다거나, 아니면 여기서부터 미리 내릴 때 오히려 우리는 어깨가 제자리로 돌아가는 어드레스 위치로 돌아가는 이런 힘을 쓰셔야 돼, 큰 힘을 쓰셔야 되는데, 여기서 이 손의 힘을 쓰다 보면 빨리 더 풀려 맞아서 뒷땅을 치거나 막 이런 상황들이 생기거든요. 그래서 힘을 줄 때는 백을 갖다가 내릴 때 이 손의 힘으로 내리는 게 아니고요, 우리 몸 있죠? 우리 몸의 힘으로 이렇게 내리는 큰 힘을 써주셔야 됩니다. 일단 이거 하기 전에 여러분께서 어떤 연습을 해주셔야 되면 이 손목의 힘을 빼는 연습을 해주셔야 돼요. 그러려면 두 다리를 모아놓고 여기서 손목의 힘이 이 풀리는 작업을 꼭 해주셔야 됩니다. 이거를 했을 때 이제 여러분께 도움을 받을 수 있는 것들은 일단 첫 번째가 손목의 힘이 빠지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이 헤드 무게를 느낄 수 있다는 거예요. 이러면 리듬 템포도 같이 좋아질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는 두 다리를 모아놓고 이렇게 휘둘러서 헤드가 빨리 내 등 뒤로 넘어올 수 있는 이 작업을 꼭 해주셔야 돼요. 이거를 숙달을 시켜 주셔야 편하게 힘 안 들이고 멀리 보낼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첫 번째가 몸의 리듬과 템포를 이제 살릴 수 있는 이 연습을 먼저 해주신 상태에서요. 그 다음에가 우리 몸의 중심인데요. 대부분 우리 몸의 중심이라고 하면은 보통 머리를 좀 많이 생각하시는데, 물론 머리도 중요하지만 그거보다 더 중요한 게 우리 코어입니다. 코어, 우리 몸의 완전히 가운데 있는 이 코어인데, 대부분 이 코어가 앞으로 쓰다 보면은 배치기처럼 많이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 보면은 이 허벅지에 힘이 들어가면서 발이 앞으로 튀어나오면서 이렇게 척추가 들려요. 자, 뒤에서 보면은 백스윙 잘 갔는데 내려갈 때 이렇게 올라가시는 분들이에요. 이러면 이제 이미 척추가 들린 거기 때문에 공과 내 머리가 멀어집니다. 이렇게 하면서 배치기가 나오고, 이렇게 하면은 풀려서 뒷땅이 나오거나 탑핑을 치게 되겠죠. 그래서 이런 동작으로 하시는 게 아니고 이 코어축이 제대로 우리가 숙인 상태에서 이렇게 돌아가는 느낌이 드셔야 되는데, 이 느낌을 잘 모르시다 보니까 자꾸 이렇게 밀어내는 힘을 쓰게 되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하는 연습 방법은 제가 많이 알려드렸긴 했는데, 자, 앞에다 클럽을 세워놓고 이렇게 코어축을 잡는 연습이 있는데요. 이때 하실 때도 이제 왼쪽 얘가 축이에요. 왼손이 축이고, 이 상태에서 스파인 앵글 축이 돌았을 때도 뭔가 이렇게 일어나는 것 같은 느낌이 드시면 안 된다는 겁니다. 몸을 최대한 늘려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하면 이쪽 옆구리가 지금 당기고, 자, 앞에 축은 지켜진 상태죠. 이 상태가 되면은 반대편에서 보시면 이쪽 옆구리, 우리 광배 쪽이 많이 이렇게 늘어나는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이때 골반이 확실히 많이 틀어져 있죠. 이렇게 늘려주시는 거예요.